안녕하세요 여러분, 녜향입니다. 제가 오늘 단발을 해버려가지고 전 망한 허쉬컷의 느낌을 못 보여드려서 너무너무 죄송한데요. 물결로 고데기를 한 상태이고 단발입니다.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그 상태를 보여드릴 수 있었는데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쉽고, 약간 길었던 영상이 몇 개가 있는데 참고하고 오실게요. 별로 나오진 않지만 좀 참고하고 오겠습니다. 참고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저는 지금 아빠 사무실에 와 있습니다. 이거는 마이크인데 신기하네요. 저는 UR못이라. 이따 ASMR을 한번 찍어볼 겁니다.
제 머리는 많이 덥수룩했어요.
머리 망한 자로서 오늘 그 인터뷰를 맡게 되었는데요. <laughs> 인터뷰? 저의 느낌과
일단은 그 미용실에서 머리를 잘랐을 때 처음에는 그 다른 미용사분께서 제 머리를 만지고 계셨어요. 근데 한 1시쯤에 그분이 예약이 있으셔가지고 이렇게 다른 손님으로 넘어가면서 원장님이 제 머리를 만져주셨는데 제가 친구랑 같이 갔거든요. 친구가 뒤에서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여주는데.
뭔가 되게 이상한 거예요. 여기 사진. 네, 이렇게 많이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자마자 너무 멘붕이 왔는데 원장님의 손이 단 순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많이 기분이 안 좋았었어요. 근데 원장님이 이렇게 좀 바꿔주시고선 그래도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허쉬컷은 덥수룩해지는 그런 특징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인지 현재 너무 덥수룩해져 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제 자르려고 했는데 친구가 좀만 더 기르고 자르는 게 좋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 생각이었고 좀 더 기르려고 했는데 이제 부모님은 제가 먼저 자르길 바라셨나 봐요. 오늘 당장 어떻게 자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못 남긴 것도 있고요. 원래 오늘 그 before를 찍어드리려고 했는데 어쨌든 저는 지금 그래도 좀 만족을 하는 상태예요. 그 전보다 많이 깔끔해졌고 저는 이제 앞으로 허쉬컷을 하지 않을 생각이고요. 그 단발 허쉬컷의 장점? 장점은 일단 자기만의 그 스타일을 내밀 수 있으니까 저는 그게 좋았어요. 친구들이 너 머리 신기하다 막 이런 얘기를 해주었는데 저는 그런 특별해지고 싶으면 이렇게 단발 허쉬컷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저는 단점이 너무 많았어요. 왜냐면은 일단은 맞아, 장점에 가벼운 것도 추가를 할게요. 머리가 엄청 가벼웠어요. 그래서 한 3분 만에 마르고, 제가 원래 머리를 한 30분 동안 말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허쉬컷이니까 밑에를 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가벼워서 더 편했던 것 같습니다. 두상 보완은 이제 단발도 해당이 되긴 하는데 이제 허쉬컷이다 보니까 이게 밑으로 빠지고 위에가 해파리처럼 된 느낌이 <laughs> 되었었어요, 저는. 근데 저는 이게 두상이 많이 안 예쁘고 제 콤플렉스라고도 볼 수 있었는데 근데 그런 게 보완이 된 것 같아서 저는 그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게 단점은 허쉬컷이 매우 이쁘게 됐을 땐 단점이 아마 없을 거예요. 좀 덥수룩 조금 하다는 거 빼고는 단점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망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단점을 알려드리자면 호불호가 일단 많이 갈려요. 허쉬컷은 이제 애들이 좋아하는 애들 있고 안 좋아하는 애들이 많이 이렇게 갈려서 약간 허쉬컷은 별로인 것 같다 이런 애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쁘다 이런 애들도 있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쁘다는 애들이 많아서 애들한테 너무 고맙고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하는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런 점은 저도 감수하고 했기 때문에 저는 괜찮았습니다. 단점 두 번째! 단발 허쉬컷이라는 게 보통 머리가 없다 보니까 <laughs> 아니 머리가 없? <laughs> 그 사람들이 많이 안 하고 다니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별함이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단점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막 너무 주목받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친구들이 지나가면서 어? 너 머리? 어? 머리? 이러거나 아니면 어른들이 뭔가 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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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관심을 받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단정하게 단발로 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저는 이제 허쉬컷을 너무너무 하고 싶었어요. 웬디님이 너무 이쁘시기도 했고 물론 이게 안 따라줘서 안 된 거일 수도 있지만 하고 싶었는데 결국은 이렇게 망했었습니다. 그래도 그냥 새로운 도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장발보다 단발이 좀 더 두상보완도 너무 좋고요. 단발이 좀 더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아요. 허쉬컷의 단점은 관리가 너무 힘들어요. 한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이제 많이 덥수룩해져서 거의 푸르지 못할 정도로 전 많이 더러웠어요. 너무 관리가 어려워서 이제 미용실을 가장 추천드려요. 허쉬컷이라는 게 맨날 맨날 뻗치고 그냥 보통 뻗치는 느낌이 아니라 아예 네, 너무너무 관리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 성공하신 분들은 너무너무 이쁘게 되셨겠죠? 저는 많이 망한 케이스였고 예쁜 머리 많이 많이 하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